세상 같은 걱정도 티끌 같은 걱정도 나눠주세요. 아는 건 별로 없지만 함께 걱정해드릴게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걱정이 없겠네.
<laughs> 이번 게스, 이번 시간에는 게스트분의 걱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주 무거운 것일 수도 있고 아주 사소한 것일 수도 있는데요. 준명님 어떤 걱정거리를 가져오셨을까요?
아, 걱정, 걱정 진짜 많죠, 제가 또.
오늘 못 끝날 것 같은데 약간.
네, 걱정 진짜 많아요.
걱정 인형이구나.
그래서 걱정을 다, 마- 다 열거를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제가 막, 아직도 제가 다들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뭘 정확히 좋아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행복이랑 안정적인 거 외에도 좋아하는 걸 좀 하면 행복하겠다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일단 뭔지를 모르니까
네.
음.
그런 것도 고민인 것 같고, 그리고 요새 좀 뱃살도 나오고 그런 것도 고민인 것 같아서.
근데 뱃살 없으실 것 같은데?
아, 뱃살 있어요.
아, 그래요?
확인시켜 드릴까요?
아, 아니 굳이.
아, 굳이, 굳이.
<laughs> 아니, 보고 싶진 않은데.
네네.
아니, 근데 저 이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제 걱정은 처음에 써주셨을 때 아슬아슬하게 쌓여있는 돌탑이라서 한번 말하기 시작하면 녹화 끝날 때까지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근데 준명님이 이게 좀 딴 얘기인데 약간 이런 표현, 표현을 되게 잘하세요.
어, 맞아.
제가 기억, 아직까지 기억 남는 것 중에 준명 씨가 옛날에 공익이셨죠?
아, 네. 저 공익근무였어요.
그거 할 때 병원에서 일하시지 않았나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병원에서 무슨 접수처 같은 데서 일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그랬는데 그때 저랑 효진 씨랑 준명 씨랑 셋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가 본인 일에 막 고충 같은 걸 얘기를 하시는데 이랬어요. 아니 사람들이 오면은 자기 이름을 카드 던지듯이 던지고 간다고. 그럼 내가 그걸 주섬주섬 주워서 이름을 안에 써야 된다
어,
음,
라고 막 표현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름을 되게 대충 얘기, 뭐, 아, 김도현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아, 김도현인가?
어머, 어머, 어머. 어,
이러고 썼다는 거겠죠? 근데
음, 맞아요.
어, 너무 진짜 너무 괜찮다, 표현이.
너무 표현 잘하지 않아요? 제가 그때 너무 약간, 어? 말을 어떻게 저렇게 표현하지 싶어가지고 제가 그거 핸드폰 메모장에 적어놨어요.
아, 진짜요?
네, 나중에 써먹고 싶어가지고.
허, 허락받고 쓰세요.
아, 허락 받을 거예요.
<laughs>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아무튼 되게, 네, 표현을 되게 잘
어, 근데 진짜 잘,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하시더라고요.
약간 감성이 있으시네요, 좀.
그러니까 어문 계열을 괜히 간 게 아니에요,
네.
어,
처음에.
원래 그런 거 좋아했었는데.
어, 책 원래 자주 읽으시나요? 책 같은
제가 어렸을 때 같이 학원 다니면서 엄청 억지로 읽었었죠.
아, <laughs> 저랑 같이 논술학원 다녔었거든요.
거. 뭐, 뭐, 뭐. 아, 그래? 아, 그거 너무 전했어?
빅식스라고 있어. 네, 저 빅식스 다녔어요.
<laughs> 아, 그래?
네. 목동분이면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그거 오래 다녔죠.
빅식스.
맞아요.
빅식스.
거기 영향을 많이 받은 걸 수도 있어요.
아, 빅식스 영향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네.
원래 막 글 쓰는 거 이런 건 좀 좋아하세요?
저는 글 쓰는 것보단 차라리 말하는 게 낫더라고요.
음.
어.
오.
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수다도 좋아하시잖아요.
아, 수다 좋아하죠.
수다 떠는 거.
수다 완전 좋아하죠.
<laughs> 수다를 또 좋아하세요.
수다 좋아하시잖아, 맞아.
수다 좋아하죠.
응.
수다 좋아하니까 김효진 씨랑 친구인 거죠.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아, 뭐를 정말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냥 좋아한다고 그냥 가볍게 생각했을 때 나 이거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몇 개 좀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동물 엄청 좋아해요.
음.
동물,
어,
어.
강아지, 또 딱히 좋아하는 게 어, 운동은 이제 요새는 그냥 살기 위해서 제가 억지로 하고 있고요.
운동? 아,
그리고 또요? 수다 좋아하시고.
수다, 수다 좋아하고 친구들 좋아하고. 근데 친구들 조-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음.
좋아하는 사람들이 친구들이죠, 보통.
네, 아, 치- 친구들 좋아하고.
터져나네요. <laughs> 혹시 삐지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옷도 좀 관심 많으시지 않아요?
아, 옷, 옷도 옛날에 좋아했었죠.
아, 맞아, 맞아. 옷 좋아하시잖아요.
옛날에 좋아했는데 다 이제 줄어들더라고요. 관심사가.
말하는 것도 좋아하신다고 하고.
말하는 건, 네, 그 마음 맞는 사람이랑 말하는 건 좋아하죠.
음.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영화 보고 뭐 이런 것도 좋아하세요?
영화는 제가 좋아하는 장르만 딱 봐요. 저는 그냥
어, 어떤 거죠?
음.
우주 관련된 것만,
아, 에스에프 좋아하세요?
오.
예, 예.
인터스텔라 막 이런 거.
인터스텔라 엄청 돌려보고 그래, 그랬는데 그거 외에는 딱히 영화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것 같고
오. 음. 음악 감상.
그냥 어느 정도 듣는 음악은 또 듣고 약간 돌려서 들어요.
음.
그냥 들었던 거 했던 거 또 듣고 들었던 예, 봤던 거 또 보고.
아, 약간, 어, 그런 스타일이시구나.
네.
아, 좋아하는 게 취향이 확고하신 편이구나.
그렇, 그러네요.
어.
얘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좀 예, 근데 저, 예.
그러면은 이, 이제 일을 할 때, 진로를 정할 때 본인이 좋아하는 거로서 진로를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진로로서 자아실현을 하는 거는, 자아실현을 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세요?
그게 진짜 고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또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안정적인 그냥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면서 살 것인지 아니면 좀 도전적이고 망할 수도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그 일을 하면서 살 것인지. 그래서 제가 그때 글 오프닝이 완전 좋다 그런 게 그거랑 약간 귀결되는 얘기여서
아, 그때 그게, 오프닝 설명 한번 해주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네네.
아, 네네.
거의
제가 정확히
인증,
뭐 외우고
기억하거든요. 네.
인증.
다니시는
응.
인증 인증. 그러니까 그때 그거였어요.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뭐 대기업 같은 데 들어가서 뭐 부장, 뭐 과장 이런 것까지 달면서 그냥 안정적으로 회사에 다니고 부를 축적을 한 사람이었고 어떤 사람은 되게 그 반대인 사람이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살다가 사- 살다가 보니까 결국에는 둘 다 열심히 산 걸로 그런 식으로 귀결되는 이야기였잖아요.
그쵸. 잘 살고 있다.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와 진짜 공감이 많이 됐죠.
어, 위로가 많이 되셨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럼 지금 준명 씨는 지금 그 전공이나 진로 계획 잡고 계신 거는 좀 안정적에 더 가까운 거네요.
그쵸. 안정적인 거에 더 가까운 거죠. 제가 좋아하고 막 사랑해서 한다기보다는 이땐 그때도 막 그렇게 엄청 뚜렷하게 하고 싶은 게 없었으니까 생각은 해야 되잖아요.
음.
뭐 해서 먹고 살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안정적인 길을 택하게 된 거였고요.
음.
그때도 그런 말이 있었어요. 일단은 뭐지 전기 같은 거 함- 전기 같은 거 하면 일단 굶어 죽진 않는다.
음.
음.
그런 말들이 팽배하게 학교 내에서도 많이 있어서 엄청 팽배했어요.
<laughs> 팽배했군요. 네.
그때
아, 그러니까 말을 잘한다니까? 어, 단어
단어가 예사롭지 않아요.
아, 고급스러우시네요.
선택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엄청 지배적인 생각들이 막 깔, 깔려 있었기 때문에 학교에.
팽배하다.
그 시대를 아주, 네.
네, 그때는 그때는 그랬어요.
근데 뭔가 그 이제 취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전공을 버릴 순 없잖아요.
못 버려요, 못 버려요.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요즘 들어서 취준하시는 분들 생각해 보면 일단 그 일단 직업을 첫 직장을 구하고 이제 그걸로 이제 평생 직장이 절대 아니니까 거기서 그냥 자금만 모아서 다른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네. 음,
맞아, 맞아.
전혀 다른 길로. 왜냐면 진짜 정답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안정적인 삶을 좀 사시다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그때서 뛰쳐나와서 뭔가 다른 걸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지금 다른 선택지, 그러니까 다른 선택지라는 게 내가 이것도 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아 내가 사실은 이거를 하고 싶은데 전기를 선택했어 이런 게 있어요. 음.
아니요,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고민이신 거죠?
네. 제가 완전 하고 싶은 게 있었다면 저도 한번 걷다 걸어볼 만은 했을 텐데 또 그런 게 없었으니까.
좋아하는 게 없다고. 음. 음.
근데 제가 뭔가 하고 싶은 말은 그 막 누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는 거야. 사람들 다 넌 뭘 좋아해? 라고 하면 되게 대단한 걸 말해야 될 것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사람 씨는 영화를 좋아하지만 되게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음,
그러니까 영화를 좋아한다는 이 뚜렷한 방향이 있는 게. 근데 무엇을 저, 좋아해? 라고 했을 때 굳이 대단한 게 나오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일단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그거를 굳이 직업으로 삼지 않아도 괜찮아요.
맞아, 맞아.
직업으로 삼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되는 곳에 들어가도 그렇게 재미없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그때그때 나에게 주어진 임무가 있고 그 임무를 해내는 것만으로도 되게 성취감이 느껴지고 위에서 칭찬받으면 되게 좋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걸 굳이 하지 않아도 살아가는 게 직장이고 그렇게 해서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뿌듯함이 있구나. 음,
만약에 다른 내가 좋아하는 거에서 올 수 있는 성취감은 직장이 아닌 다른 곳에서 얻어도 괜찮거든요.
맞아, 맞아.
직장을 하냐고 뭐 프로젝트를 성공을 하고 해서 그냥 일반적인 성취감을 느끼고, 나는 끝나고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에서 너무 기분이 좋아. 혹은 우주 영화를 보는 거에 있어서 기분이 좋아. 이것도 나쁜 인생이 아니에요. 되게 전 그게 오히려 괜찮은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맞아.
저는 컨텐츠를 되게 좋아하지만 어, 회사에서 컨텐츠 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러고 집 가서 콘텐츠를 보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너무 압박감이 느껴지고
음,
음,
좋아하는 게 오히려 싫어지더라고요. 그 말이 뭔 말인지 알았어요, 이제.
음.
그래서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 내가 그냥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업으로서 삼고 싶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는 거지, 자기의 취향은 뭔지 아니까 굳이 막, 어, 난 모르는 것 같아.
아, 아, 제가요? 아, 그쵸.
이렇게 자기를 압박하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아, 그런 거.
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는 혹시 소울 보셨어요, 영화?
소울 봤어요.
그거 보고 되게 좀 위로받지 않으셨어요?
소울도 보고 많이 좀 감동받았던 영화 중 하나였던 것
응. 저도 근데 그 소울 보던 그 시점에 제가 저도 그런 고, 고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왜 사람이 되게 뭔가 좋아하는 일에 도전해서 그걸 이뤄내는 사람을 굉장히 대단한 사람으로 보고, 사실 대부분의 사람은 회사원이거나 뭐
같아요. 네.
음.
그런 일반 직장인들인데 그 사람들을 되게 그 사람들 얼마나 힘들게 그 자리에 올라온 건데 되게 어렸을 때 특히 인식이 막 저 사람들은 재미없는 사람, 저
음, 음,
음,
사람들은 뭐 기계 같은 사람, 막 이런 이미지가 되게 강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아이러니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사회가 얼마나 그걸 기회를 주어주지도 않고,
음,
음,
그리고 모든 사람이 직업적으로 좋아하는 걸 하는 건 사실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음, 뭐 그런 약간 좀 생각을 달리해서 나는 뭐 아주 막 열정적인 그런 직업까지는 내가 뭐 가질 수는 없다고 해도 그게 나쁜 것도 아니고
음,
음,
오히려 생각을 바꿔서 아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기 위한 시간이나 경제적인 여건이 마련되기 위해서 최대한 뭐, 뭐 워라밸이 맞는다든지 그런 직장을 찾는 방향으로 마음을 틀고 이제 남은 시간들에 네,
음, 네. 투자를.
음. 수단으로서 생각을 하면 직업을,
맞아, 맞아.
맞아요.
직업이 목표가 아니라.
점점 그렇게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막 직장을 지금 이제 슬슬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그냥 제일 우선으로 두고 있는 게 일단 돈보다는 워라밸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먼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역으로 좀 되물어보고 싶어요, 사람 씨한테. 근데 그러면 사람 씨도 결국에는 평범한 길을 갈 수 있었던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 지금 굉장히 평범해요.
아, 근데 사람 씨는 지금 되게 하고 싶은 일을 주로 하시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뭐 약간 불안감이나 그런 게 따로 많이 없으세요?
네. 아, 저도 뭐 불안함이 항상 있죠. 항상 그러니까 뭔가 같이 가고 있는 게 있는데, 뭐, 아, 나도 이제 나이가 몇인데 직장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돈 벌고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죠.
음,
근데 저, 그리고 뭐, 제가 도전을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취직 계속하고, 저 영화랑 관련 없는데도 막 많이 지원도 해보고 하는데, 그냥 근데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긴 해요.
음. 아,
전 제가 싫은 걸 죽어도 못해요.
그러니까요.
그게 성격 차이인 것 같아요.
음.
본인은 되게 싫어도 엄격하게 하시는 편이고 제 성향은 네, 싫으면 진짜 안 되는
어, 싫으면 진짜 안 하는.
음.
성향이라서 그냥 그게 잘 안 돼요, 저는.
어,
근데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꿈을 위해서 <laughs> 막 엄청나게 지금 막 뭔가 개봉작 준비하고 있고 막 이런 사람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런 건 전혀 아니고 그냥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건 돌아 돌아 가도 된다.
어,
저, 저는
음,
음.
좋아하는 게 있는 입장으로서 그냥 죽기 전에 영화 한 편만 만들어보면 좋겠다.
돌아 돌아가는.
이 정도 생각으로 선택지 중에서 내가 너무 싫은 건 피하고 그 중에서 괜찮은 것들을 골라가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어,
그리고 뭐 이것도 같은 얘기인데 에밀리 파리에 가다라는 넷플릭스 드라마 혹시 보셨어요?
보진 않고 들어놓았어요.
거기에 이제 그런 말이 나와요. 그 미국인 에밀리가 파리에 가서 일을 하는 건데 거기서 미국인이 되게 한국인 같은 이미지고 프랑스
음.
아,
사람들은 되게 약간 한량 같은 느낌이 좀
음.
음,
나는데 그 프랑스 사람이 하는 얘기가 미국인들은 일하기 위해서 산다. 우리 프랑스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일하는데 이런 대사가 있는데 약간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에서 인식은 직장이나 일이 굉장히 삶의 전부같이 느껴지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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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체성이나 자아에 굉장히 강한데 사실 그냥 일하는 거는 정말 내가 살기 위해서 어떤 수단으로서만 하루에 어, 여덟 시간만 일한다고 했을 때 물론 야근도 많이 하고 하지만 여덟 시간 일한다고 했을 때 삼분의 일만 쓰는 거고 나머지 시간들을 이제 더 풍요롭게 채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되게 현실적인 조언이라서 좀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그런 거를 엄마 아빠한테 말하면은 엄마 아버지는 이해를 해주시려고 노력을 하는데 되게 좀 약간 뜬구름 잡는
음, 음.
음.
그런
음.
어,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어, 실제로 이렇게 막 현장에 있으신 분들이 얘기해 거의 거의 현장이죠.
현장? <laughs> 어떤 현장이죠, 저희가?
시즌 현장.
네, 그러니까 학교를 벗어난 학교의 울타리를 벗어난 분들이 해주시는 그런 조언들이라서 되게 현실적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보기엔 그냥 이런 감이 오는데 우리 중에 제일 잘 살 것 같아요.
어, 제일 평, 잘 평범하게
<laughs> 그렇지 않아요? 어, 제일 평범하게 잘 살고 돈도 제일 많이
아,
많이 벌고.
벌고 <laughs> 되게 제일
맞아요.
어.
부자가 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잘 사는 거의 기준이 또 달라가지고 사람마다.
아, 물론 그렇긴 하지만 근데 본인 기준대로 잘 사실 것 같아요.
그렇긴 하죠. 맞아요.
그리고 뭐 그렇게 이제 남는 시간들에 이런 거 저런 거 막 많이 해보다가 또 진짜 가슴 뛰는 뭔가를 찾을 수도 있고.
음,
음. 알겠습니다. 저희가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시간이 이제 돼가지고.
또 저희가 도움이 좀 됐, 됐을까요?
예, 완전 도움이 많이 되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
어, 그래요?
네.
어.
사실 저희가 게스트 오시는 날에는 녹화 전에 간단하게 이제 어떤 칭찬을 받고 싶은지 걱정이랑 봤는데 간단하게 한 문장만 써줘도 되는데 이제 준명 씨는 한글 파일로 꽉 채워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 라디오도 매주 잘 들으신다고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리고 업로드 저희가 좀 늦는 날이 있잖아요.
이게 진짜
다음날 올릴 때도 있고 아무도 모르거든요.
어.
맞아.
근데 준명 씨가 저희 늦는 날에는 효진 씨한테 물어본대요.
오,
어.
아별만 왜 오늘 안 올라와? 언제 올라와? 이렇게
그게 진짜
어,
물어보신다고.
감동이다.
정말.
근데 그런 게 진짜 저희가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힘이
맞아.
음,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좀 다른 분들 많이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잘 돼가지고
어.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항상 들으시다가 같이 이렇게 자리 나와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어떠셨나요?
어, 실제로 나와서 보니까 되게 좀 낯선 것도 있었는데 이제 디제이분들이 다 잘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녹화, 녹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이제 다 이제 취준하시는 분들이 위로해 주시니까 더 마음의 위로랑 안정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아,
힘내세요.
네.
우리 모두 힘냅시다.
다행입니다.
힘냅시다.
힘냅시다.
아, 너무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저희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생각에 대한 생각 주제를 정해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무려 네 가지씩이나 하나도 생각하는 게 힘드셨을 텐데 생각해 주셨어요.
어.
그래서 한번 쭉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어떤 게 있었어요?
쭉 한번
네, 그냥
네.
읽어주세요.
얘기해 주세요.
네, 네 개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에스에프 영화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그래서 외계인이 일단 존재를 하는가?
음.
아,
음.
가장 원초적인 질문인데, 그리고 외계인이 존재를 한다면 그, 그들이 지구에 도착을 했다. 그러면 그들이 우리한테 우호적일지 적대적일지
음.
음.
이것까지 구체적으로 한번 생-, 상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지금 코로나라서 다들 여행을 못 가시니까 갈증이 심할 것 같아서 어, 만약에 코로나가 끝나서 여행을 갈 수 있다고 하면, 당장 내일 갈 수 있다고 하면은 가장 먼저 가보고 싶은 여행지를 마-, 한번 주제로 삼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 어떤 사업이 잘 어울릴 것 같은지 이런
음.
음,
거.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네 번째는 기술을 하나, 최신 기술을 하나 가지고 조선시대로 돌아간다면 어떤 걸 들고 돌아갈 것인지 이런
음.
음.
거.
되게 신박한 주제들을 많이 생각해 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한번 잘 골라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지금 안 고르나요, 우리?
너무 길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지금 그러면?
그래요? 응.
그러면 저희들 일단 근데 이 번, 삼 번은 저희가 했던 얘기랑 겹쳐서 일 번
네. 맞아요.
네.
아니면 사 번 둘 중에 하나로 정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사 번 하고 싶어요.
어, 저도 사 번이요. 그럼 사 번으로 할까요?
그럼 사 번 합시다.
네.
네.
<laughs>
그럼 이제 이 부 맞춰볼 텐데요. 이번에도 준명님이 마지막, 어?
어, 근데 그 전에 삼행시 안 하나요?
아니, 사연 씨는 이제
어,
노래 듣고 네.
아, 노래 듣고.
대본을 한번 확인을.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골라주셨죠? 어떤 노래인가요?
어, 두 번째, 세 번째 노래는 이제 민수라는 아티스트가 부른 섬이라는 곡이고요.
음.
되게 잔잔하고 걱정이랑 잘 어울리는 노래 같아서 요새 엄청 많이 듣고 있어요.
음. 음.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곡 듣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별만 삼행시 듣고 바로 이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오셨나요?
아, 생각 좀, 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아, 아직은 진짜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별!
하나, 둘, 셋, 별!
아, 별로 잘 될 것 같지도 않은데.
하나, 둘, 셋, 만!
아, 아, 만, 아, 만일 잘 되면 제가 라디오 다시 나와서 구독자 많이 늘려드리고 싶네요.
진짜 완벽했다.
민수의 선 듣고 오겠습니다.
섬으로 가요 둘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의 시간이 멈출 것 같은 곳으로 가요. 별거 없어도 돼요. 준비하지 말고요. 아무 걱정 없는 상태가 되면 좋겠어요. 멀리 가도 돼요. 무섭지 않아요. 손 놓지 않는다고 약속만 해줘요. 믿고 싶어요 나 그대의 모든 말을. 작은 말도 내게는 크게 다가와요. 같이 날아갈래요. 세상이 작아 보이게 그대와 함께 숨 쉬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어디든지 좋아요. 매일 볼 수 있다면 이곳에선 너무 바빠 그러기 힘들긴 해요. 손잡고 뛰어노는데 뒤돌아보지 않잖아요. 나를 떠나지 않을 사람 그대잖아요. 내가 그대 옆에 있어도 불안한 마음 전혀 없어요. 내 뒤에서 안아줄 거란 걸 알고 있어요. 멀리 가도 돼요. 무섭지 않아요. 손 놓지 않는다고 약속만 해줘요. 믿고 싶어요 나 그대의 모든 말을. 작은 말도 내게는 크게 다가와요. 섬으로 가요 둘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의 시간이 멈출 것 같은 곳으로 가요. 별거 없어도 돼요. 준비하지 말고요. 아무도 없어도 우리 둘인 지겹지 않아요. 섬으로 가요 둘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의 시간이 멈출 것 같은 곳으로 가요. 별거 없어도 돼요. 준비하지 말고요. 아무 걱정 없는 상태가 되면 좋겠어요.
삶이 항상 아름다운 건 아니야. 강은 바다로 가는 중에 많은 일을 겪어. 돌부리에 차이고 강한 햇살을 만나 도중에 잠깐 마르기도 하고. 하지만 스스로 멈추는 법은 없어. 어쨌든 계속 흘러가는 거야. 그래야만 하니까.
어제 처음으로 턴테이블을 통해서 엘피 음반을 들어봤어요. 헤드폰을 끼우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엘피판에 바늘을 올리고 손에 턱을 괴고 눈을 감았죠. 주변 소음이 사라지고 음악이 들려오는데 중간중간 지직거리는 잡음이 꼭 비 오는 소리처럼 들리면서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왜 엘피의 매력에 빠지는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원래 새 엘피판에서는 잡음이 들리지 않는데요. 먼지가 끼거나 스크래치가 생기는 등 뭔가 잘못된 경우에 잡음이 들리는 거래요. 참 무안하죠? 저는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언제나 처음처럼 깨끗한 엘피판은 없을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의 엘피판이라고 한다면 아마 우리는 이미 먼지도 좀 끼고 스크래치 좀 났을 거예요.
아무렴 어떻습니까? 그래도 판은 계속 돌아가고 음악은 흐르잖아요. 잡음은 그 엘피판이 가진 고유한 매력이 되고요. 그러니 내 삶이 디지털 파일처럼 깔끔하게 흘러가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말자고요.
마지막 곡으로는 어제 제가 눈을 감고 들었던 아도이의 Swim을 여러분들에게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김근양,
김보통,
김사람의 아는 건 별로 없지만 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I think of you when I am sad and down, when the silence makes me cry, when it's hard to try, I simply fall back into you.
I think of you when I am safe and sound, when the universe is kind, when the stars align, I can't help but to fall back into you. I think of you when you're not around, when the angels go to fly, when it's cold and dry, I simply fall back into you.